띠띠띠띠. 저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다운타운 쪽으로 좀 가려고 하거든요. 이제 카이로에도 지하철이 있어요. 이 카이로의 지하철이 되게 유명하다기보다 카이로 사람들이 되게 자부심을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, 그러니까 아프리카 대륙에 처음 있는 이제 지하철이라고 해요. 그래서 되게 자부심이 높고 현재 일 호선부터 삼 호선까지 운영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. 삼 호선이 이제 그 공항으로 뚫리는데 아직까지는 공사 중이어서 이게 공항까지 뚫리게 되면 이제 나중에 카이로 입국하는 외국인들이 이제 택시 호객 행위를 조금 덜 당해도 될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집트의 지하철 삼 호선까지 있다 그랬잖아요. 삼 호선을 제외하고 일 호선, 이 호선은 에어컨조차 없다 그래요. 옛날 시스템이고. 그리고 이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여성 전용 칸이 따로 존재를 해요. 그 중간에 여성 전용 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여성 전용 칸에 남자가 타는 경우에는 성추행범으로 오인을 당해서 심하면 이제 폭행까지 당할 수 있다고 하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군고, 군고구마도 팔아. 군고구마도 팔아. 한국이야 완전. 이제 지하철로 내려가는 길인데 카이로의 지하철역이에요. 지하철을 타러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제 요 역은 오페라역이에요. 이 호선이네요. 빨간색 라인. 일, 이, 삼 호선, 총 삼 호선이 있습니다. 표가 우리나라 옛날 그 마그네틱 선 있잖아요. 그거랑 닮았어. 그래서 그냥 똑같이 그냥 여기다가 밀면은 반대쪽에서 나와서 이렇게 뽑, 뽑아서 내려가면 돼요. 벽화도 이집트식으로 꾸며놨네요. 자, 이 호선 오페라역입니다. 소매치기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이제 처음 타보는 거라서 이집트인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지하철. 그리고 참고로 이 삼 호선의 열차는 현대 로템에서 제작을 했다 그래요. 저는 지금 오 파운드를 냈는데 이게 왠지 foreigner라서 더 낸 것 같아. 자, 역은 이렇게 생겼고 우리는 좀 다음 거를 탈게요. 영어랑 아랍어가 같이 써 있어서 다행이에요. 어디 방향 어디 방향 잘 써 있네 영어로. 영어 안 써 있고 아랍어만 써 있으면 당황할 뻔했는데 영어도 같이 써 있어요. 근데 뭐 몇 분 후에 도착한다, 몇 분 후에 도착한다 그런 표지판은 없는 것 같아. 열차가 들어올 때는 이렇게 경보음으로 알려주는 것 같아요. 어, 지옥철이 안에 사람 졸라 많아. 중간에 있는 게 여성 전용 차리네. 저 그린 색깔 있죠? 저 초록 색깔이 여성 전용 칸이었어. 그 다음에 끝에는 이제 아무나 다 탈 수 있는 것 같아.
다 쳐다보겠지? 다 타면 다 쳐다보겠지?
No! God, please, no!
어떻게 된 거냐면 비디오를 핸드폰으로 찍고 있었잖아요. 계속 찍고 있었는데 열차가 들어와서 찍다가 타기 바로 직전에 경찰이 뛰어오더니 못하게 딱 멈추더라고, 나를. 이제 내 핸드폰을 뺏어 가더라고요. 내 핸드폰을 뺏어 가서 이제 그 지하철에서 찍었던 거 있잖아. 찍었던 거를 다 삭제를 했어. 다 삭제하고서 삭제된 거를 자기가 내 핸드폰을 뺏어서 다 확인을 하더라고. 핸드폰에 있던 자료들 다 삭제했는데 핸드폰을 삭제해봐야 휴지통에만 들어가잖아요. 완전 삭제가 아니잖아. 그래서 휴지통으로 그냥 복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역 플랫폼마다 경찰이 있어요. 경찰. 그래서 다 검사하고. 열차선은 이렇게 생겼어요. 열차 속 안에는 따로 에어컨은 없고 위에 선풍기만 그냥 이렇게 돌아 나오는 식이에요. 이런 식으로. 방금 도끼역을 지났는데, 아, 참고로 이집트 지하철은 방송을 안 해요. 안내 방송을 전혀. 안내 방송을 안 해, 안 하기 때문에 잘 내려야 돼요. 내려야 돼요. 그리고 나 지하철을 잘못 탔어. 반대 방향을 탔어. 오페라에서 타서 아타바에 가야 되는데 지금 도끼 엘베 오니까 반대 방향을 갈아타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반대편으로 가는 열차를 탔고요. 마찬가지로 에어컨은 없고 환풍기만 있어. 당연히 역 안내 방송은 없어요. 뭐 이집트는 뭐 이런 맛에 타는 것 같아. 이집트 지하철이었습니다. 표를 그냥 넣으면 되네. 넣으면 그냥 끝나는 거네. 오케이, 싱글 라이드. 사람 엄청 많다. 영어로 다 써 있어요. 굳이 뭐 아랍어 때문에 고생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영어로 다 써 있어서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도 잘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아타바 역이에요. 아타바 역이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거리예요. 그래서 아타바에 왔고요. شكرا. شكرا, شكرا, شكرا. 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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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광객이 아직도 신기한가 봐. 내가 또 동양 사람이고 하니까. 무서운가 봐, 여기는. 밖으로 걷잖아요. 여기가 제일 다운타운이래. 내가 기차를 놓칠 것 같아, 지금. 아까 아타바에서 라이브를 했었는데요. 아, 일곱 시 사십오 분인데 시간을 좀 착각을 했어. 아, 이제 카이로 역까지 가야 되거든요. 기차 타려고. 룩소르까지 가는 기차표도 백이십 불 줬는데. 아, 놓칠 거. 아, 우선은 기차가 연착이 되는 경우가 많다니까 그거에 조금 승부를 좀 걸어야 될 것 같아. 아, 씨. 아, 모르겠다.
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잖아요. 급하, 사람 급하게 되면, 마음이 급하게 되면 빨리빨리 막 하다 보면 실수도 벌어지고 막 그래서. 아, 아, السلام عليكم. <laughs> No, it's too dark. Very dark. I have to go. I have to go. Sorry. 서서 해준다. 아, 이렇게 목숨 걸고 뛰어야 돼. 아, 아까 라이브에서는 목숨 걸고 뛰는 건 못, 안 보여드렸어요. 라이브 하다 죽으면 어떡해. 여기는 실제 상황이야. 어? 내가 막 주작 부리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어. 아, 인도보다 더 하다는 사람도 있어. 혹자는. 인도는 애들 막 사기치고 그래도 귀엽게라도 하는데 여기는 아니야. 여기는 배짱이야. 장난 아니야. 자기가 들키, 사기친 거 들키면 그래도 더 당당하고 더 화내고 그래요. 어. 아, 여기는 생 지옥이야. 여기는 이제 카이로 람세스 역이고요. 확실히 뭐 서울역 앞에 사람 많은 것처럼. No enter, right? 아씨. 아, 어디로 가야 돼? 아씨.
آه، باسبورت صيني سي- ياباني.
어?
ياباني يابان.
코리아.
كوريا.
예. 네. 정신 없어, 정신 없어, 정신 없어. 아, 진짜 짜증나네. Platform number 안, 어차 출발하는데 막 사람들 아직도 타고 있어. 아, 여기는 생 지옥이야. 진짜.